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연평도 순국해병, 민간인 사망 및 천안함 희생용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나라본부 부산협의회 상임대표 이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연평도 포격 도발 4주기 추모 및 나라사랑 부산 범시민 결의대회 대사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대사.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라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애국 2시 34분경 서해 연평도에 해안포 수백 발을 무차별 포격하여 해병대원 2명의 전사와 민간인 2명이 사망하였고 19명의 중상자가 발생하였으며 민간가옥 50여 채가 파손 또는 불타는 등 막대한 피해를 주었습니다. 이는 북한의 계획된 불법 도발 행위로 국제법을 위반한 천인공노할 범죄 행위로서 우리들의 기억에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연평도 포격 도발 4주기를 맞이하여 북한의 도발 행위에 맞서 싸우다 전사하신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 그리고 민간인 사망자 두 분께 상가 명복을 비옵니다. 북한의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포격에 이어 아직도 침략의 야구를 벌이지 못하고 지난 2월부터 7월까지 14차례에 걸쳐 신형 방사포와 스커드, 노동 등 모두 97발의 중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하였으며 10월에는 소형 핵탄두 개발과 탄두미사일 장착 등 가능한 잠수함을 진수하고 26회에 걸쳐 NLL을 침범하였고 서해 NLL 정격전과 파주 군사 분계선 교전 등을 자행하며 군사적 위협으로 긴장감 조성과 남남 갈등을 조장하고 있을 뿐 아니라 지난 7월 27일 정전협정일에는 정전협정 당사국인 미국에까지 핵탄두를 쏘겠다고 위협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자행되고 있는 북한의 망동에 궤를 같이 하는 종북전쟁 남침의 근본 원인은 총체적 안보 위기를 남의 일처럼 수수방관했던 국민들의 안보의식이 무장해제된 것이므로 지금의 안보 세력이 활보하는데도 이를 외면하는 의식 구조는 이 땅에 제2의 6.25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전복 기도하다 내란 음모죄로 기소되어 징역형의 유죄 판결을 받은 반국가적 범죄자, 반성은커녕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는 이석기에게 선처를 탄원한 종교 지도자들은 어느 나라 사람인지 묻지 않을 수 없으며, 헌법재판소는 통진당 해산 심판을 조속히 내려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북한의 수많은 도발에도 참으로 다행인 것은 한미 양국이 2005년, 2015년 12월로 예정되었던 전시작전 통제권의 한국군 이양 시기를 기한 없이 연기하기로 합의했다는 사실입니다. 전작권 전환 후 한미 연합방위를 주도할 수 있는 한국군의 핵심 군사 능력 구비, 북한의 국지도발 및 전면전 초기 단계에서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할 한국군 필수 능력 완비, 북핵 문제 등 환경 등 3대 조건이 모두 충족돼야 한국군의 정작권을 이양할 수 있다고 합의 결정된 사항을 대환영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 중에 살고 있음을 상기하여야 할 것이며, 정부는 강력한 국방태세 확립을 최우선 국정 목표로 설정하고 북한 도발을 국가안보를 촉구하며 우리 국민 모두는 북의 주장에 동조해 대한민국의 안정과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하는 종북 좌파 척결에 앞장서서 남남 갈등을 청산하고 국민 분열을 막아 아름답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연평도 포격 제4주기를 맞아 다시 한번 북한의 도발 행위로 고인이신 네 분께 상가 명복을 빌어봅니다. 나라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리를 함께해 주신 애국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조국 평화적 통일이 달성되기를 기원하면서 대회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2014년 11월 20일 대한민국 상인회 부산광역시 지부장 이재현.
예, 이재현 지부장님.
할 말을 잊지 못한다. 어떻게 어떻게 엄마는 같은 말만 내뱉는다. 엄마의 눈물 앞에는 따뜻한 아들 아니 차갑고 말이 없는 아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미안하다, 아무리 미안하다고 해봐도.
전사한 장병들과 민간인 희생자들을 애도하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다짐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안타깝게 전사한 고 서정호 하사와 고 문가우 일병 그리고 민간인 희생자들이 명복을 빕니다. 이들이 산화한 지 4년이 지난 지금 우리 사회의 현실이 천안함 폭진과 연평도 도발은 잊혀진 과거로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하나의 사건으로 묻혀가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를 주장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적화 야욕의 비수를 감추고 있습니다. 언제 또 다시 연평도 도발과 같은 사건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슬기롭게 대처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연평도 포격 도발로 전사한 희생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잊지 말아야 할 기억으로 가슴속 깊이 간직하고 확고한 안보의식만이 장병들의 희생을 진정으로 기리고 그 뜻에 보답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내 죽어 영혼이 되어도 대한민국 역사 앞에 새벽 이슬처럼 사라져간 충성스런 영혼들이여, 분단조국 통한의 아픔을 슬퍼하노라.
한반도 분단 격동의 세월을 죽음으로 맞이한 충령들이시여, 분단, 민족 분단 깊은 하늘 위로하노라. 하늘이시여, 분단된 조국 현실 앞에 충령들의 죽음을 결코 헛되지 않게 해 주소서.